안녕하세요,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나와 있는데요. 소새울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소새울역 근처에 있는 포룸 현장 중에 최저가 현장이고요. 최초 분양가가 5억 중반이었는데요. 한 세대를 4억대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넓은 포룸이고요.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이고요. 넓은 주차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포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3칸으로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폭은 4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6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상당히 좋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여름에 많이 사용하는 실링팬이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소새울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넓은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단독 아파트 현장입니다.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이고요. 포룸 한 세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방도 상당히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디스코프 냉장고 3종 세트, 드럼 세탁기, 건조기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광파 오븐 렌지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인데요. 3m 50에 3m 40이 나오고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옷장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한데요. 11자 장롱 시공하시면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3m 50에 2m 45가 나오고 있고요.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3m 25에 2m 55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이고요. 네 번째 방입니다. 2m 80에 2m 80 정사각형이고요. 이 방 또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과 실외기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인데요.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여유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부천 소사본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소새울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입니다. 포룸 한 세대 남아있고요. 할인 중에 있는 현장이고요. 소사동이나 소새울역 근처에서 넓은 포룸 현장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